방향으로 가고 있는 카드거든요. 어, 말 타고 천천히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조그만 새가 있어요. 이 새가 뜻하는 상징하는 거는 기쁜 소식, 뭐 이렇게 상징하는 거. 우선 데스카드 보시면요. 데스카드는 연애운에서 헤어지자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싸웠다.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았고요. 연락 올까 할까 망설였다가 요 앞전에는 남자 생겼을 거라는 생각에 굉장히 불안해했었네요. 지금 이 사람 마음 남아있어요. 이 사람 언니 예쁘게 보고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에이, 다른 사람이 있겠지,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다른 사람 생겼겠지 하면서 이렇게 끝나나 하면서 갈등도 하고 있네요. 앞으로는 정이 있어서 만나고 싶긴 하지만 또 자기가 다시 뭐 재회하자 이 정도의 마음은 아닌가 봐요. 그래서 어, 좋아하는 마음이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 마음적으로 힘들어하겠지만 시간 가도 이렇게 끝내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움직이지도 않을 거고, 일월 달에는 이거 본인이 재주 부리는 카드잖아요. 어, 언니가 노력한 만큼 성적이 좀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그래서 봄에는 어때요? 봄에는 어, 뭔가 귀인, 귀인을 만난다는 게, 학업에서 귀인 만난다는 게 뭔가요? 좋은 학원을 찾는다든지 좋은 선생님들을, 선생님을 만나서, 아니면 과외를 받던, 아니면 좋은 친구, 친구의 도움으로 뭔가 성적이 향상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안 하던 다른 공부를 좀 할 수가 있을 걸로 보여요. 만약에 예체능계면 뭐 바꾼다던가, 어? 인문계 쪽으로 바꾼다던가, 뭔가 안 하던 거, 아니면 반대로 어, 갑자기 미술이 하고 싶어요. 그래서 미술 공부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다른 공부를 할 때 이렇게 떠요. 그러니까 남편이 와이프에 대한 속마음의 일로 신경 많이 썼고, 어, 현실적으로 결혼 생활에 대한 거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 지금 내담자님하고 사시는 거를 만족해 했었네요. 근데 요 앞전에 다른 여자가 마음속에 들어와서 좀 힘들어 했었네요. 지금도 그 문제 때문인지 와이프, 내담자님 눈치를 굉장히 많이 보고 있고, 또 정도 깊고 결혼 생활에 대한 정도 있고 또 좋게 가고 싶은 마음에 그 여자랑 정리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만 잘 안 되는지 혼자 힘들어하면서 생각의 기로에 있으면서 눈치 보고 있네요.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주인공이잖아요. 와이프 입장에서 읽는 거예요.
남자가 이 성격이 나왔으면요, 만나지 말라 그래야 돼요. 남자가, 남자친구가 어, 어제 만났는데 우리 사귀기로 했어요. 남자 성격 봤는데 딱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안 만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끼도 너무 많아요. 끼도 너무 많고, 제가 그랬잖아요. 이성 없이는 못 사는데 또 나 피곤하게 하는 건 귀찮은 건 굉장히 싫어해요. 약간 이기적인 면이 있단 말이에요. 이기적인 면. 왜? 본능 감정대로 사는 사람이고 감정 기복도 굉장히 심하고요. 예민해요. 예민해. 냉정한단 말이에요. 자기가 좋을 때는 되게 잘해줘. 오, 다 해줄게 이러는데 자기가 돌아설 때는 어때요? 굉장히 매정하게 돌아서서 약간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감정대로 산단 말이에요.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서 상대방은 힘들죠. 어, 거기다 또 집요해요. 의심이 많기 때문에 뭔가 내가 뭐 하나 잘못하면 난리 나요. 난리.